혹시 직선 없는 삶을 위한 자가 있다면 어떨까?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? 재밌게도 우리 삶의 가장 아름답고 소중한 순간들은요, 쭉 뻗은 직선이 아니라 예기치 못한 곡선에서 찾아올 때가 많잖아요. 오늘 바로 그 곡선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
자, 그럼 아주 간단한 질문으로 시작해 볼게요. 곧은 선. 이건 뭐 간단하죠. 자를 대고 쭉 그으면 되니깐요. 그런데 부드럽고 유려한 곡선은요? 이건 대체 뭘로 그려야 할까요?
놀랍게도 여기에도 답이 있습니다. 직선을 그릴 때 곧은 자가 있다면 곡선을 그릴 땐 바로 이 구름자라는 게 있거든요. 네, 맞아요. 오늘 우리가 함께 알아볼 아주 특별한 도구이자 단어입니다.
구름자, 이름부터 참 예쁘죠? 말 그대로 풀이하면 구름 모양의 자라는 뜻인데요. 사전에서는 곡선을 그리는 데 쓰는 자라고 정의하고 있어요. 운영자라고도 부르는데 한자를 보면 구름운, 모양형, 자자. 아, 뜻이 정말 똑같죠?
자, 그럼 첫 번째 이야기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도대체 이 아름다운 이름, 구름은 어디서 왔을까요? 그 뒤에 숨겨진 시적인 의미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
정말 많고 많은 것들 중에 왜 하필 구름이었을까요? 이 질문을 따라가다 보면요, 우리 조상들이 세상을 얼마나 아름답게 바라봤는지 그 시선을 엿볼 수 있습니다.
그 답은 바로 저 하늘에 있었어요. 한번 상상해 보세요. 하늘에 떠 있는 구름을요. 정해진 모양이 있나요? 없죠. 날카로운 직선도 완벽한 원도 찾아볼 수 없어요. 오직 시시각각 변하는 부드럽고 아름다운 곡선들만 있을 뿐입니다.
바로 여기서 모든 게 딱 맞아떨어지는 거죠. 옛사람들은 이 도구의 울퉁불퉁한 모양에서 하늘의 구름을 떠올린 거예요. 그 자유롭고 불완전한 형태를 발견하고는 구름자라는 이보다 더 시적일 수 없는 이름을 붙여준 거죠. 와, 정말 멋진 상상력 아닌가요?
자, 이제 이름에 담긴 비밀을 알았으니 이 구름자가 실제로 우리 세상을 어떻게 그려냈는지 그 흔적을 한번 따라가 보죠. 작은 옥분에서부터 저 거대한 해안선까지 구름자의 손길은 어디에나 다 있습니다.
구름자는 정말 다양한 곳에서 쓰였어요. 옷을 만드는 장인은 몸에 꼭 맞는 부드러운 옷의 선을 그릴 때, 또 배를 만드는 조선공은 파도를 가르는 튼튼한 뱃머리를 설계할 때 바로 이 구름자를 썼죠. 그리고 좀 더 시야를 넓혀볼까요? 저 굽이치는 해안선을 보세요. 마치 거대한 자연의 구름자가 그려낸 하나의 작품 같지 않나요?
자, 이제는요, 눈에 보이는 물질의 세계를 떠나서 우리 마음속, 그러니까 감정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. 이 작은 도구가 어떻게 보이지 않는 감정의 모양까지 그려낼 수 있었을까요?
이렇게 깊고 아름다운 뜻을 가진 구름자라는 단어를 우리 문학가들이 그냥 지나쳤을 리가 없죠. 그들은 이 단어를 가져와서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의 풍경을 그리는데 사용하기 시작합니다.
이수익 시인의 우울이라는 시에 나오는 한 구절이에요. 구름자로 그린 듯한 한숨에 굽은 등. 잠시만요. 이 문장이 주는 그 이미지와 무게를 한번 느껴보세요.
어때요? 정말 기가 막힌 표현 아닌가요? 한숨의 무게에 짓눌려서 둥글게 굽어진 등. 이걸 구름자로 그린 것 같다고 말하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슬픔과 마음의 무너짐을 구체적이고 아픈 곡선으로 우리 눈앞에 생생하게 그려내고 있는 거죠.
자, 이제 마지막 이야기입니다. 지금까지의 모든 이야기를 하나로 모아서 이제 우리 바로 당신과 저의 삶으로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. 이 구름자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과연 뭘까요?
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한 가지를 말해주고 있어요. 우리의 삶은요, 결코 곧은 자 하나만으로는 그릴 수 없다는 사실을요. 때로는 계획과 다르게 돌아가고 때로는 예기치 않게 휘어지는 게 어쩌면 너무나 당연한 일이라는 걸 말이죠.
그래서 어쩌면 우리에겐 반듯한 곧은 자뿐만 아니라 이런 굽이진 길들을 너그럽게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의 구름자 하나가 꼭 필요한지도 모릅니다. 이 마음의 구름자를 갖는다는 건 이런 거예요. 계획대로 되지 않는 길, 좀 돌아가고 휘어지는 길을 기꺼이 받아들이는 마음. 반듯하지 않은 게 오히려 더 자연스럽고 아름다울 수 있다는 걸 아는 지혜. 그리고 설령 내 계획과 달랐더라도 내 삶이 그려온 모든 불완전한 곡선 속에서 소중한 의미를 찾아내는 것. 바로 그런 거죠.
오늘 이 이야기가 끝나면 한번 조용히 생각해 보세요. 지금 당신의 길 위에 그려지고 있는 혹은 이미 그려진 그 부드러운 곡선들은 무엇인지, 그리고 그 안에서 당신은 또 어떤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을지를요.